우리 독도는 단순한 어떤 바위 섬이 아니고 우리나라 실질적인 자연 생태적 환경의 보고이자 또한 해양 자원의 보고이자 군사 전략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어, 섬이다.
최근에 또 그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인들이 좀 저희에게 상처를 많이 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독도에 대해서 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도지사님!
오, 도지사님!
깜짝 놀라셨죠?
오, 깜짝 놀랐습니다.
네.
독도와 울릉도에 대한 정책과 이야기들을 한번 듣고 싶은데 어떻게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독도 관련 과를 가지고 있고 우선에 독도를 관장하는 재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우리 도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독도 관련 연구, 또 독도를 우리 국민들에게 마음속 깊이 심어주는 일, 이런 일들을 경상북도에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꼭, 꼭 그렇게 돼서 저희가 많은 정책들이 통과가 되어서 저희가 또 편하게 독도를 방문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광복절인데 특히 젊은 대학생 또 젊은 기자 이런 분들이 그 들어가서 우리 국민들에게 홍보를 잘 해주시고 또 특히 아, 젊은 분들이 이 독도를 사랑하는 게 더욱더 어, 빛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드려요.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독도에는 방파제나 부두 같은 접안 시설이 제대로 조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국민들이 해상 상황에도 불구하고 독도에 접근할 수 있는 접안 시설을 만들어야 됩니다.